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한 회복이 아닙니다. 그건 하나님이 세상을 다시 쓰기 시작하신 순간입니다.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, 새 것이 되었도다. 우리는 종종 부활을 죽음을 이긴 사건으로만 이해합니다. 물론 맞습니다. 하지만 거기서 멈추면 진짜 메시지를 놓치게 됩니다. 엔티 라이트는 말합니다. 부활은 단순한 복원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창조의 출발점이다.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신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생명의 방식으로 등장하셨습니다. 다시 죽지 않는 몸, 이전 질서를 뛰어넘는 부활의 존재. 그리고 그 부활 생명이 지금 우리 안에 시작되었습니다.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과거를 잘 버티는 사람이 아니라 새 창조의 첫 열매에 속한 사람입니다. 이제 우리 삶도 달라져야 합니다. 부활 신앙은 죽고 나서 누릴 위로가 아니라 지금 세상을 다르게 살아내는 힘입니다. 이전의 습관, 익숙한 생각, 나를 가두어 왔던 옛 프레임들, 예수님의 부활은 그것들과의 이별입니다. 그리고 지금 새로운 나를 살아가는 출발선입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, 예수님의 부활이 과거의 회복이 아니라 미래를 여는 새 창조임을 믿습니다. 오늘 제 삶에도 그 부활의 생명이 작동하게 하여 주시고 이전의 나를 버리고 새로운 나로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